2024년 12월 29일 무안공항 여객기 사고로 사랑하는 가족을 잃고 큰 슬픔에 빠진 유가족들께 깊은 애도와 진심 어린 위로를 드립니다. 그리고 긍휼이 많으신 주님께 온 마음 다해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인자와 긍휼이 많으신 주님이시여, 갑자기 당한 이번 사고로 크게 놀라고 깊은 슬픔에 빠져 눈물과 통곡으로 아파하고 있는 가엾은 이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주님의 손으로 통곡하며 슬피 우는 이들을 어루만져 주소서. 창으로 깊이 찔리신 주님 허리에 신음하며 괴로워하는 이들을 꼭 안아주소서. 주님만이 통곡하는 이들의 아픔을 아시며 주님만이 피눈물 쏟는 이들의 슬픔을 아시오니 주님 도와주옵소서. 통곡과 눈물의 골짜기를 헤매며 못다한 사랑을 심히 안타까워하는 이들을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으로 품어주소서. 남겨진 자의 외로움 속에서 지키지 못한 죄책감으로 괴로워하는 마음을 주님의 십자가 보혈로 씻어 주옵소서. 실체 없는 진실과 방향 잃은 원망으로 더 큰 상처를 입지 않도록 진리와 은혜의 빛을 비춰 주소서. 불합리하고 안일한 사회 악에 찢겨 피투성이가 되었을지라도 끝까지 살아있게 하소서.
살아갈 이유가 살아있게 하시고 이해와 용서가 살아있게 하시고 부활의 소망이 살아있게 하소서. 어떤 일을 당하고 무슨 말을 듣는다 할지라도 사랑하는 이들이 못다한 꿈을 살아갈 이유로 간직하게 하소서. 주님의 인자하심과 주님 안에 충만한 진리로 우리 모두를 덮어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가 네 곁으로 지나갈 때에 네가 피투성이가 되어 발짓하는 것을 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다시 이르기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하고. 에스겔 16장 6절 말씀.